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1.5 역삼각함수입니다. 네, 저 강의를 주말에 올리기로 했는데 농띠를 피우다가 <laughs> 주말이 12시가 되기 전에 네, 겨우 올리네요. 자, 학교를 어제 못 와가지고 네. 자, 역삼각함수. 저 역삼각함수. 자, 역삼각함수. 네. 자, 일단 영어 inverse function 역함수, 그죠? 그 다음에 inverse trigonometric function 뭐냐? 역삼각함수. 자, trigonometric 이거 뭡니까? 삼각, 그죠? Trigonometry 요거 삼각 함수, inverse니까 역삼각 함수. 그래서 역삼각 함수를 대학교에 와서 처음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합니다. 뒤에 계속 나옵니다. 근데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삼각함수에는 세 개 있죠. sin x, cosine x, 탄젠트 x. 요것들의 역삼각함수를 배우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sin x의 역함수를 배울 건데요. 자, 요게 지금 sin x 그래프거든요. sin x 그래프인데 sin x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 근데 sin x 전체를 생각하면 역함수를 못 만듭니다. 왜냐? 1대1 대응이 안 되죠. 1대1 대응이. 그죠? 1대1 대응이 안 된다. 그래서 범위를 제한한다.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요렇게. 그죠? 그래서 요것만 그린 겁니다. 그죠? 자, 원래 함수, 오리지널 함수에서 sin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그죠? 그러면은 1대1 대응이 되죠. 1대1 대응이 된다. 그죠? 그래서 요 범위에서 생각을 해서 역함수를 만든다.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제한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자, 그거죠. 자, x, 어떻게 만드느냐? xy를 바꿉니다. 그죠? 원래는 뭡니까? 원래는 y equal, 이렇게. 자, 원래는 y equal sin x인데, 역함수 뭡니까? 역함수 xy 바꾸죠. xy. 그래서 x equal sin y. 이렇게 된 겁니다. 그죠? sin y. 근데 내가 y equal로 표현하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기로 약속했냐면, 요렇게, 그죠? 요렇게. Y equal 요렇게, 그죠? 요렇게 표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Y equal arc sin x. 우리 왜냐하면 자, 역함수 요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요거처럼 요거에서 도형에서 마이너스 1, 그죠? 요렇게 inverse. 자, 그래서 요게 y 뭐죠? 뭡니까? sin x 그래프의 역함수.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쓰고 arc sin 이렇게 arc sin으로 쓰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자, 이런 문제를 한번 볼까요? Example. 자, A번은 arc sin 2분의 1을 구해라. 자, arc sin 2분의 1 세타로 둡니다. 그죠? 요게 뭔가. 자, 역함수에서 arc sin 2분의 1이 세타니까 요거를 원래 함수로 쓰면은 sin 세타가 2분의 1. 요게 맞죠? sin 세타가 2분의 1이다. 요거 말이죠. sin 세타가 2분의 1이다. 그죠? 그래서 세타는 뭐다? 6분의 파이다. 그죠? 여기서 바로 바로 6분의 파이 해도 되는 거죠. 이 정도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B번. B번. 자, 탄젠트 arc sin 3분의 1을 구해라. 자, 이거 보면 뭐냐면 요게 탄젠트의 각의 입장으로 들어가 있죠. 각의 위치로. 그죠? 그래서 요거를 통째로 세타로 둔다. 그죠? 그래서 세타로 둔다. 그러면 arc sin 3분의 1을 세타로 뒀다. 오케이? 자, 요걸 다시 쓰면은 맞죠? 3분의 1은 sin 세타. 요런 뜻이죠. 그죠? 3분의 1은 sin 세타. 자, sin 세타가 3분의 1입니다. 그래서 세타 여기 그렸다. 세타. 그죠? 세타 여기 있다. 그러면 3, 1. 밑변 루트 8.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내가 세타로 뒀으니까 요거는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는 뜻이죠. 여기서 탄젠트 세타 뭡니까? 루트 8분의 1. 그죠? 루트 8분의 1. 그래서 결론은 요거 맞죠? 요 물었는 게 요거가, 그죠? 탄젠트 요게 세타로 아까 뒀는데 요게 2 루트 2분의 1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 직각삼각형 그려서 하면 된다. 그래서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아크 코사인, 코사인 역함수, 그죠? 코사인도 1대1 대응이 되게 하기 위해서 뭐합니까? 범위를 제한하죠. 그래서 코사인은 0에서 파이까지, 원래 함수에서, 그죠? 원래 함수에서 0에서 파이까지. 자, 그래서 원래는 y equal 코사인 x를 이거 뭡니까? xy를 바꿉니다. 그죠? 역함수 만들기 위해서. 자, x equal 코사인 y. 그죠? 밑에 써있죠. 이렇게. 그죠? 여기 써있다. 그죠? 여기 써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y equal로 고쳐서 쓰면은 y equal arc 코사인 x 이렇게. 그죠? 자, 원래 함수에서 정의역이 역함수에서는 치역으로. 그죠? 자, 원래 함수에서 치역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죠. 그러면 역함수에서는 정의역으로. 그죠? 크로스해서 가면 되는 거죠. 네. 교재에는 요거 직접 역함수 y equal x 대칭해서 그린 그래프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근데 이거 자체만으로 맞죠? 이거 자체로 해서 커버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자, 아크 탄젠트는 대기 아크 탄젠트가 역삼각 함수 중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아크 탄젠트는 그래프를 그려보겠다. 자, 일단 아크 탄젠트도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 뭡니까? 범위를 이렇게 제한합니다. 그죠? 한 칸만, 이렇게 한 칸만. 그죠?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아크 탄젠트, 아, 요거는 탄젠트. 자, 요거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시킨다. 그러면 요런 요렇게 되는 거죠. 너무 지저분하다. 맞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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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 그래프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굳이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죠? 요거는 머리에 박혀 있어야 됩니다. 아크탄젠트는 너무 중요해서. 그래프가, 맞죠? 머리에 박혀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탄젠트도 역함수를 구해보자. 원래는 y equal 탄젠트 x인데 xy를 바꾼다. 그죠? xy를 바꿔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죠? 탄젠트 y equal x. 이것도 y equal로 쓰면은 y equal 아크탄젠트 x. 자, 정의 원래 함수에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역함수에서는 치역으로 오죠. 치역으로. 그죠? 이렇게. 그래서 자, 아크탄젠트는 요 그래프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문제. 자, 요거 중요. 별표, 별표 맞죠? 별표. 그리고 그 과제 맞죠? 자, 시험 문제를 예제하고 과제에서 변형해서 내겠습니다. 그죠? 예. 이거 뭐 어차피 뭐 다 하란 말이죠. 공부를. 예제, <laughs> 과제. 그죠? 예. 자, simplify the expression cosine arctangent x. 그죠? 자, 그러면 요것도 자, 아크탄젠트 x가 코사인의 각의 입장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통째로 아크탄젠트 x를 통째로 세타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코사인 세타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요거를 아크탄젠트 x를 통째로 세타로 뒀다. 그죠? 그러면 이 말은 x가 탄젠트 x. 원래 함수에서는, 그죠? x가 탄젠트 x. 자, 그러면 이게 직각삼각형 그립니다. 그죠? 세타. 자, 탄젠트가 x니까 1분의 x. 오케이? 그러면 피타고라스 하면은 요렇게. 그죠? 예. 그러면 자, 요거를 세타로 뒀거든요. 요거를 세타로 하면 코사인 세타. 자, 요거 여기서 코사인 요거를 세타로 뒀다. 코사인 세타. 자, 여기서 코사인 세타 뭡니까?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1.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답이 요겁니다. X로 표현해야 됩니다. 그죠? 답이 요거다. 그죠? 답이 요거다. 요게 답이다. X로 표현한다. 그죠? 그래서 요런 거 비슷한 거 시험에, 그죠? 예. 나옵니다. 그리고 예제 과제. 그죠? 다 있네. 자, <laughs> 네, 몇 분만 했지? 자, 너무 빨리 했나요? 별로 어렵진 않죠. 그죠? 예. 그래서 처음이라서 별로 어렵지 않은 겁니다. 그죠? 예, 처음에는, 초반기에는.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과제, 그죠? 과제해서 과제 안 한 학생들은 과제 업로드 하면 됩니다. 그죠? 첫 번째 시간에 온 학생들은 요거 과제를 다 수업 시간에 풀었거든요. 그래서 과제를 못 낸 학생은 LMS에 내가 또 LMS를 과제를 오픈하겠다. 그죠? 수강 변경하고 들어온 학생들, 그죠? 예. 그리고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카톡으로, 그죠? 카톡에 저장해가지고, 그죠? 예. 카톡으로 저장해가지고 편하게 얘기하시라. 그죠? 막 질문을 하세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으니까 뭐 좋죠? 그죠? 네. 안녕.